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과장.
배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부천시 원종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에 와봤는데요. 여기 현장은 지금 굉장히 특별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금리 삼 퍼센트대 고정금리로 가능한 현장이고요. 그리고 집을 팔고 오셔야 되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현장 회사에서 직접 매입을 한다고 하니까 집 팔고 오셔야 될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이자 지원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자 지원 이벤트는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겠고요. 주변 환경으로는 원종역이 있습니다. 원종역 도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원종역 가시는 길에는 또 여기 건물 바로 옆에 스타벅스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주변 환경 인프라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밖으로 보이시는 저 오래된 아파트도 있는데 저 오래된 아파트는 이제 재건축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주변 환경은 더 좋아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바로 길 건너편은 대장지구가 또 들어오기 때문에 앞으로 인프라는 계속 계속 좋아질 예정입니다. 주변 환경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 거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거실 폭은 무려 오 미터나 되는 굉장히 큰 폭의 거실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이 지금 조금 더 개방감을 주고 있어요. 거실 향은 남향이에요. 남향에 막힘도 없기 때문에 막힌 거 싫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바닥은 전체적으로 이제 방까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층간소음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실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주방, 일체형 구조의 주방이 있습니다. 아, 대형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지금 의자 세 개 놔져 있는데 여섯 분 충분히 식사 가능한 사이즈 나오고요. 여기 환기창 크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환기시키기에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싱크볼도 지금 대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수납장이에요. 하부장이 지금 올리브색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 상부장도 있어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인테리어를 굉장히 신경 쓴 게 느껴지는 게 이렇게 식탁등도 지금 굉장히 이쁜 식탁등을 설치해 두었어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지금 여기 제 왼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 냉장고 위쪽에도 다 수납장이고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갈 공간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 왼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방이 하나 먼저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베란다랑 같이 있는 자, 작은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참고로 시스템 에어컨이 각 방마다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어컨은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되고, 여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 삼 점 사 미터 나오는 굉장히 큰 방이에요. 이 정도면은 드레스룸 없는 웬만한 아파트 안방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각 방들도 다 큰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뒤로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은 베란다인데 실외기가 있어요. 이 실외기는 나중에 입주하시고 밖으로 빼시면 되겠고, 오른쪽에 대피 공간도 크게 나 있습니다. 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을 지나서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양옆에 방이 있고요. 여기 현관인데 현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벽면은 우드톤으로 인테리어 해 두었고요. 신발장 키 큰 장 총 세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 공간 넉넉하고 현관 전실 자체가 넓기 때문에 전실에도 신발 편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 중 슬라이딩 중문도 굉장히 지금 국방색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 이것도 굉장히 인상 깊어요. 그리고 지금 두 번째 방 보여드릴 텐데 여기는 안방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안방인데요. 지금 입구 쪽에는 부부 욕실이 있고 여기는 침실 공간이에요. 침실 공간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네, 삼 점 오 미터 되는 폭의 큰 폭의 안방 되겠고요. 안방 천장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때문에 제가 안방이 마음에 들었던 건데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도 창이 크게 나 있고 여기 꾸미기 나름일 것 같아요. 저는 드레스룸으로 꾸밀 것 같은데 지금처럼 여기 책상이 있기 때문에 서재나 컴퓨터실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방 하나 남는 거는 드레스룸으로 쓰시면은 여기는 서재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안쪽에 있기 때문에 또 공간이 조용해서 그래서 책을 읽거나 예, 업무를 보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사이즈 굉장히 잘 나온 편이고요. 샤워기에 골드색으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거울 수납장 넉넉하고 밑에 젠다이 선반이 있기 때문에 세면용품은 밖에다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 들어오시자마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거울 수납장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고 여기도 샤워기는 골드색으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사이즈는 안방 부부 욕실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샤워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사이즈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세 번째 방, 마지막 방이고요. 가장 작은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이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처럼 싱글 침대와 책상을 하나 두어도 앞쪽에 공간이 남기 때문에 옷걸이 행거 같은 거 두시고 간단하게 아니면 큰 옷들, 겨울 잠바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말씀드렸다시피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안쪽에 큰 베란다가 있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고 여기다 세탁기를 두시면은 자녀방이 아니라 드레스룸으로 쓰시면은 굉장히 좋을 사이즈입니다.
네, 오늘 부천시 원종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기 현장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고 또 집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큰 집 찾고 막히지 않은 집 찾고 계신다면은 여기 집 보시는 거 한번 꼭 한번 추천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밑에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고 위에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